안녕하세요. 저는 신인류에서 베이스 치는 문정환입니다. 저희 신인류 인스타 계정 팔로워 만 명 된 기념으로 멤버들과 만원어치 선물 나눠 갖기를 기획을 했어요. 저는 다이소에 왔고요. 크리스마스가 가까운 시점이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제 눈에 띈 건 스펀지건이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기깔나게 한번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상자를 골랐지만 분홍색으로 변할 거예요. 이 선물을 고르면서 과연 형원이와 온유 누나가 마음에 들어 할지 사실 의심이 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좋아하는 거를 산 거고 나누는 거기 때문에 음, 그들도 저의 마음을 알아준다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골랐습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활용을 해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돌아다니면서 촬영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만 원으로 저는 선물을 구매를 완료를 했고요. 차에 가서 선물 포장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의 스펀지건은 삼천 원이었고 추가 총알은 이천 원, 상자는 삼천 원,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모루는 천 원씩 두 개, 이렇게 야무지게 스펀지건이 가려지도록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마음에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류에서 건반을 치고 있는 하형원이라고 합니다. 저도 멤버들의 선물을 사러 다이소에 왔습니다. 다이소에는 정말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물건들이 있어서 고민이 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어, 보풀 제거기를 하나 선물을 하려고 골랐고요. 찜질 패드도 선물을 하려고 보는 중인데 어, 허리 용도가 있고 목 용도가 있어서 어느 게 멤버들에게 더 잘 맞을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종이비누가 보여서 고르는 중입니다. 세 가지 향과 색깔이 있는데 아무래도 신인류는 파란색이 잘 어울리니 파란색을 사도록 할게요. 어, 이름 스티커를 제작을 하려고 보고 있는데 저희 위스퍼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스퍼 캐릭터를 넣어줄 거고 네, 노래하는 위스퍼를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름은 나는 신인류. 네, 현금 만 원을 가져왔지만 저는 카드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류 스티커가 그렇게 완성이 됐어요. 멤버들이 저의 선물을 마음에 들어 할 생각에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인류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신온유입니다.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너고 있지만 평소에는 안전하게 잘 건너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멤버들은 다이소에 갔겠지만 저는 멤버들에게 더 귀여운 선물을 하고 싶어서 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재사용 소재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곳이고요. 보시면은 요런 컵들도 있고 컵 받침, 음, 요런 인센스, 컵, 화분인가요? 그리고 요런 귀여운 고양이 종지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음, 오가닉 코튼 양말, 충주 사과, 팝콘 요런 게 있습니다. 이천구백 원 하네요. 저는 고양이는 못 참기 때문에 고양이 종지와 컵받침을 샀습니다. 셀프 포장대에서 포장을 완료했고 저희의 내년 목표는 세계 진출이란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누구 거 걸리고 싶은지 소감도 얘기하자. 인터뷰.
난 온유 언니 거.
네, 원, 그, 점.
오케이. 네.
아이보? 가,
그거 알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둘이 항상 보만 내는 거 알아? 이 번에 하겠습니다.
이 번이요.
오, 감사합니다.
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얘 포장 포함 만 원이야?
음. 아, 그래요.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laughs>
끝.
자, 그러면은 제 거는 누구야? 내 거는 누구야?
어? 나.
어.
<laughs> 나.
<laughs> 짠!
오, 포장지가 아주 고급진데요?
포장지가 제일 비쌀 것 같아요.
이렇게 순서대로.
아, 너무 기대가 되고요.
그 클로즈업 해주세요.
근데 이게 포장지가 한 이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서 팔천 원 정도의
<laughs> 이 포장지도 들어갔어?
원래 이 전체 값이 만 원이에요.
상당의 선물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과연 시작! 이게 일단은 에?
오, 이거 아니야?
와,
아,
와,
아, 네.
표정, 표정 확대해주세요. 나 진짜 이것만, 이것만인 줄 알았어.
받으신 소감 한번.
받으신 소감.
소감.
너무 좋아요.
<laughs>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희가 네, 좋네요. 너무.
여기에다 이제 바둑 하면 되겠다, 바둑.
여기 바둑도 할 수 있고 이걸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꾸밀 수도 있고 이걸로 뭐 누구 맞출까요, 이거?
어머 어머.
정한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아님의 어떤 산 이유 듣고
네. 아,
네.
싶어요. 구매한 어떤.
어, 전 사실 제가 갖고 싶은 거 샀고요.
가질래?
따따.
아니.
저는 조금 알짜배기예요, 나름대로.
저희, 야, 이거 사은품 아니야? <laughs> 지금 사은품 받았거든요, 저 지금. 아파트 리모델링 하우스 들어가서. 와, 깜짝 이거는 어차피 나눠 먹을 거라. 오, 찜질팩, 예.
나름대로 알짜배기로 샀어요.
오.
알짜배기.
뭐예요, 이거?
여행용 종이비누.
어, 종이비누.
나도 이거 하나 샀어. 좋아 보여.
오. 지금 이거,
오.
우리 이거 나눠 가야지.
아니, 아니야. 언니. 나는 신인류.
이건 뭐예요? 보풀 제거.
이거는 저도 샀어요.
와, 보풀 제거기.
이것도. 토끼 모양.
오.
엄청 귀여워요, 이거.
오.
저 진짜 웃긴, 웃긴 일화 하나 말해도 돼?
뭔데요?
형원이 항상 나한테 선물 줄 때 항상 핑크색으로 주는 거야. 이번에 전기차도 핑크색이고, 이 보풀 제거기 핑크색, 자기 거는 회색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회색이야?
아니야, 이것도 안에 회색이야. 응.
감사합니다. 예.
저 이거 하나만, 이것도 이게 천 원이거든요. 네. 나는 신인류. 어디에서나 다 붙이세요.
와, 야, 우리 이거 나눠 가지자.
아니, 아니야. 언니 혼자 가지는 게,
이거를 일단 먹어야겠다.
음.
일단 천 원어치 먹을게.
천 원어치.
천 원.
저는 온유 누나한테 받은 선물이고요. 저는 다이소에서 사는 줄 알고 다이소에서 열심히 골랐는데 봐봐요.
제로띵스라고 친환경 정품이래요.
와우. 컵받침?
맞아요.
음.
와우.
포스트.
이거 예쁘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모양 컵받침.
등등 등등.
오, 너무 귀여워.
귀엽지?
고양이
간장 좀비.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요. 이게 만 원으로 할 수 있다니.
근데 정환이,
음.
심지어, 심지어 나 구천사백 원 들었어.
진짜?
응.
너 어떻게 이래?
구천사백 원짜리 선물과?
어떻게 너 이런 걸 사줄 수가 있어?
전 사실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쵸?
크리스마스 꾸미는 거.
그쵸?
이거?
제 선물의 의도는 이게 더 중요해요.
중요해.
네?
네. 요거에, 네.
야, 우리 다
방 꾸미기?
네.
스타일이 다 너무 다른 게 너무 웃겨. 형원이는 완전 구성이 좋아.
그 구성이 진짜 좋아요.
제일 많아. 뭐가 많아?
언니 보풀 제거 혹시 있어?
아니?
없어? 그러면 이거 진짜 잘 쓰이겠다. 제가 한번 성능 테스트.
홈쇼핑이야? 야.
예.
오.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응, 깔끔해지죠?
야, 좋은데?
와우.
음, 괜찮은 거예요, 이게.
야, 좋다.
좋네요.
이 쓰레기통. 쓰레기통.
오. 여러분, 저희 일만 이벤트로 저희 이렇게 만원의 행복을 하게 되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십만까지 저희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의 매력이야.